새파랗게 젊은 관리자에게 안전모를 얻어맞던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수능을 마치고 고등학교 졸업반이던 겨울, 엄마의 심부름으로 아버지가 일하시는 공사 현장을 찾았습니다. 저 멀리서 아버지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저는 평생 잊지 못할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새파랗게 젊은 현장 관리자가 아버지의 안전모를 툭툭 치며 막말을 퍼붓고 있었던 겁니다.
아저씨, 일 똑바로 안 할 거예요? 나이 먹었다고 봐주는 거 없어요.
화가 나 달려나가려던 제 발걸음을 멈추게 한 건 그저 허리를 90도로 굽힌 채 연신 죄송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던 아버지의 구부정한 뒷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발견하시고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며 애써 웃으셨습니다.
우리 딸 왔냐? 아빠는 괜찮다. 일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어서 들어가라. 춥다.
그날 아버지의 빈 도시락통을 들고 돌아오는 길에 저는 이를 악물고 울었습니다. 우리 아빠 집에서는 세상에서 제일 큰 산 같은 분인데 내 학기 때문에 저렇게 작아지고 계셨구나. 그날 이후 제 인생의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고 5년 동안 하루 서너 시간만 자며 미친 듯이 일에만 매달렸습니다. 잠이 쏟아질 때면 그날 공사장에서 본 아버지의 굽은 등을 떠올리며 찬물로 세수를 했습니다. 아빠, 조금만 기다려. 내가 아빠 허리 다시 펴게 해줄게. 드디어 작년 아버지의 칠순날, 저는 집 마당에 번쩍이는 검정색 그랜저 세단 한 대를 세워두었습니다. 평생 남이 타던 중고차만 몰며 당신의 몸보다 차를 먼저 걱정하시던 아버지를 밖으로 모시고 나갔습니다. 아빠, 이거 아빠 차야. 내가 아빠 인생에 그랜저 한 대는 꼭 사드리고 싶었어. 그리고 매달 용돈 드릴 테니까 이제 일 그만 쉬셔도 돼. 아버지는 차 키를 받으시고도 한참 동안 차문을 열지 못하셨습니다. 광이 나는 검은색 보닛 위에 손을 올리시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이 비싼 걸? 내가 잠 못 자고 고생해서 번 돈으로 산 게냐? 나는 내가 밤낮 없이 일하는 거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는데.
아빠, 나 하나도 안 힘들어. 아빠가 그날 공사장에서 허리 굽히고 참으셨던 거 생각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이 차 타고 엄마랑 제일 좋은 곳으로만 여행 다녀요. 아버지는 끝내 아무 말씀도 못 하시고 소매로 눈가를 훔치셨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도 아버지는 매일 아침 장갑을 끼고 차를 닦으십니다. 무시당하며 허리를 굽히던 아버지가 아니라 번듯한 세단을 몰며 당당하게 어깨를 펴신 우리 아버지의 모습이 그렇게 눈부실 수가 없습니다. 저와 아버지 인생을 응원해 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모든 순간이 금빛이기를, 당신의 모든 기억이 은빛으로 빛나기를.